You could change your life if you wanna. You could change your clothes if you change your mind.
놈놈놈.
Well, that's the way it goes. But I'm gonna keep your jeans and your old black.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놈놈놈의 진행을 맡고 있는 귀염둥이 김유진입니다. 오늘은 중간고사를 마무리하고 처음으로 시작하는 방송이잖아요. 그래서 좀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다섯 번째 KDBS 우리들 이야기를 제작과 진행을 맡으셨던 문승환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DBS 제58기 아나운서 문승환입니다. 귀염둥이라니 아주 얼굴에 철판을 까시는데.
<laughs> 방송 잘 들었습니다.
아, 부끄럽네요.
아니요, 재밌었어요. 주제가 친구였었죠?
내 친구였죠?
제가 그때 공강이라서 방송을 들었었는데요. 필요할 때만 연락해 돈을 빌려가 놓고 안 갚는 친구 이야기를 하셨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우, 그 친구 정말 못됐네요. 그나저나 돈은 받으셨어요?
아니요. 제가 서운함에 전화해서 화를 낸 뒤 연락을 한 적이 없어서요. 게다가 그 친구는 군대까지 가서 이제는 완전히 남이 돼버렸죠.
아, 어떡해요. 그나저나 연기를 굉장히 잘하시던데 <laughs> 실례가 안 된다면 마셔 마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아,
그때 주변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저는 옆에서 오리지널로 듣고 싶거든요.
사람 불러놓고 이래도 되는 건가요? 안 그래도 제가 진행하는 세대바퀴의 경쟁방송이라.
경쟁방송이라뇨?
아니요, 경쟁방송이라 나올까 말까 고민하는 건데.
경쟁방송이 아니죠. 놈놈놈이 먼저죠. 아휴, 저희 여기 보세요. 제작자분이 지금 표정이 썩어 들어가요. 시간 관계상 별 볼 일 없는 문승환 씨 소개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별 볼일? 그게 별 볼일?
<laughs> 혹시 오늘 왜 special guest로 초대했는지 알고 계신가요?
제가 자세히는 못 들었지만 저의 치명적인 매력은, 아, 매력이죠.
매력이요? 매력이요?
제 매력. 저의 <laughs> 알았어요.
끝낼까요, 이제?
장난 안 치고 오늘의 놈놈놈이 우정 그리고 친구에 관련된 이야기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의 놈놈놈은 크리스토퍼 리브인데요. 이분은 영화 슈퍼맨의 주인공으로 유명하죠? 슈퍼맨 보셨어요?
솔직히 너무 오래된 영화라서 제가 알기로는 거의 40년 전에 제작된 영화라고 알고 있어요.
오, 의외로 알고 계시네요.
당연하죠. 아무리 그래도 방송부 아나운서인데.
<laughs> 아무튼 <laughs>
왜?
왜죠?
<laughs> 아무튼 오늘은 슈퍼맨의 주인공 크리스토퍼 리브와 주만지의 주인공 로빈 윌리엄스가 보여준 친구, 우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못된 친구로 상처받은 승환 씨의 힐링을 위해 제작자분이 특별히 초대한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놈놈놈 제작자분의 따뜻한 마음씨를 봐서라도 제대로 힐링받고 가셨으면 하네요. 마셔 마셔 먼저 듣고 함께 노래 소개해주세요.
힐링 받으러 온 사람한테 암튼 감동이네요. 첫 번째 곡은 노라조의 슈퍼맨입니다. 내가 쏜다! 마셔! 마셔!
크리스토퍼 리브는 슈퍼맨 시리즈의 성공으로 말 그대로 헐리우드 최고의 스타덤에 오릅니다. 네 편의 슈퍼맨 시리즈의 주인공을 맡아 전 세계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지만 불행하게도 그의 영원할 것 같았던 전성기는 승마 도중의 낙마로 인한 전신마비 판정과 함께 끝이 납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질수록 더 다치듯이 하루 종일 병실에서 꼼짝 못하는 크리스토퍼 리브의 모습은 날아다니던 슈퍼맨과 같은 인생을 살았던 그가 감당하기에는 힘겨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구보다 화려했던 그의 연기 인생도 이젠 돌아올 수 없는 과거일 뿐이었고 우울증과 실의에 빠져 재활치료도 제대로 받지 않은 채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이런 삶을 살고 있었던 크리스토퍼 리브를 가족처럼 옆에서 안타까워하던 친구, 그는 바로 주만지의 주인공이었고 박물관이 살아있다의 테디 루즈벨트 역을 맡았던 로빈 윌리엄스입니다.
Will disappear. And then a hero comes along with the strength to carry on, and you cast your fears aside.
같은 학교를 나오고 같은 꿈을 향해 달려가던 두 사람은 서로에게 둘도 없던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슈퍼맨의 시리즈로 스타덤에 오른 크리스토퍼 리브와는 달리 로빈 윌리엄스는 오디션에도 붙지 못하고 마약과 술에 빠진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그를 크리스토퍼 리브가 설득해 재활치료를 할 수 있게 해주고 연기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줬습니다. 그 후 로빈 윌리엄스는 애드리브의 황제라고 불리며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받습니다. 그는 당시 자신의 영화 패치 아담스에서의 의사처럼 우스꽝스러운 복장을 하고 실의에 빠져있는 크리스토퍼 리브가 삶의 의욕과 웃음을 되찾을 수 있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힘든 순간 옆에서 힘이 되어준 친구 덕에 그는 재활치료를 받고 다시 한번 연기에 도전하는 꿈을 키웁니다. 재활 성공 후 크리스토퍼 리브는 드라마 황혼 속으로의 감독과 이창에 출연하는 등 휠체어에 앉아 9년 동안 활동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과 같은 전신마비 환자들을 위한 자선재단을 설립했고, 이는 그가 세상을 떠난 뒤에도 아내 데이나 리브에 의해서 이어나갑니다.
네 앞에 놓여진 세상의 벽이 가늠이 안 될 만큼 아득하게 높아도 둘이서 함께라면 오를 수가 있을까? 그럴 수 있을까? 내일은 조금.
첫 번째 곡은 머라이어 캐리 히어로였고요. 방금 들으신 곡은 김동률의 동행입니다. 승환씨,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제작자분의 의도대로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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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받으셨어요?
힐링 충분히 받았네요. 힘들 때 의지가 될 수 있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라는 말을 다시 확인시켜주는 아주 훈훈한 이야기였던 것 같네요.
네, 맞는 말씀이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저희 프로그램 아시죠? 크리스토퍼 리브에게 별명을 지어줘야 해요. 오늘은 특별하게 크리스토퍼 리브와 로빈 윌리엄스 두 명에게 지어줄까 합니다. 제 옆에 지금 승환 씨가 계시니까요.
이것도 제가 지어야 하나요? 책임을 전가하는 것 같은데 뭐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로빈 윌리엄스에게만 별명을 지어주려고 하는데요. 크리스토퍼 리브의 의지가 되도록 하게 했던 로빈 윌리엄스에게 목발이라는 별명을 지어주고 싶네요.
오, 아주 시적이에요.
아, 제가 또 그렇죠.
괜찮아요. 이러니 여자들이 안 따를 수가 없죠.
하하하하.
<laughs> 오늘 그냥 노동력을 <laughs> 제공해주신 승환 씨에게 감사하고, 그냥 일반 노동력을 제공해주신 승환 씨께 감사하고요.
고급 노동력, 고급 노동력. 고급이죠.
세대바퀴에 저도 놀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주시면요.
아, 불러드리죠, 뭐.
<laughs>
You could change your life if you wanna. You could change your clothes if you wanna.
이상으로 놈놈놈을 마치겠습니다.
Change your mind.
지금까지 제작 기술의 정지윤, 진행의 김유진, 문승환이었습니다.
Well, that's the way it goes. But I'm gonna keep your jeans and your old black hat, 'cause I wanna. They look good on me. You're never gonna get.